예배자로 살면서 느끼는 평범한 영성.
성탄 선물로 이웃을 위해 뭘 해드릴까 며칠을 고민하였다. 마을 노인정마다 다과를 조금씩 나누기로 하고 과자랑 사탕이랑 음료를 한 상자씩 만들었다. 어릴 때 성탄절에 빵과 과자를 얻으러 교회에 갔던 기억을 떠올리게 만든다. 김유섭 집사님과 함께 신흥 덕천 1, 2, 1, 2, 3리 노인정을 돌면서 한 상자씩 나누어 드렸다. 어르신들이 참 좋아하신다. 예수님이 받으셔야 할 생일 선물을 동네 어르신들이 대신 받으신 것 같다. 어르신들은 작은 교회에서 이런 선물을 다 하고 하신다. 뿌듯하고 흐뭇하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진짜 선물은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영생일 텐데 아직 알지 못하는 어르신들을 위해 짧은 기도만 드릴 뿐이다. 덕천교회에 새로운 목사가 와서 교회가 교회답다는 모습을 이웃 동네에 알렸다. 크리스마스 준비를 위해 교회 십자가에도 밤나무에도 불을 환히 밝혔다. 고향에서 맞는 성탄절의 감회가 새롭다. 소원하기는 교회의 빛나는 십자가를 바라보는 이마다 복음의 눈이 떠지고 교회 종소리를 듣는 이마다 말씀의 귀가 열려지는 성령의 역사가 속히 이루어지길 기대한다.